안녕하세요. 파이널컷 프로에서 사용할 수 있는 카운터 템플릿 십 종 공유드립니다. 설치 방법은 더보기란 참고 부탁드립니다. 사용해보시고 보완이 필요하거나 원하시는 템플릿 있으시면 편하게 댓글 남겨주시거나 더보기란에 있는 연락처로 연락 부탁드립니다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스타트와 엔드 숫자를 설정해 줄 수 있습니다. 템플릿 길이에 따라 스타트 숫자부터 엔드 숫자로 동일 속도로 변경됩니다. 실제 시간과 동일하게 십 초를 카운트하고 싶으면 템플릿 길이를 십일 초로 하고 십부터 영까지 설정하시거나 템플릿 길이를 십 초로 하고 십부터 일까지 설정하시면 됩니다. 숫자 폰트와 색상 변경이 가능하고 아웃라인 색상, 두께 변경이 가능합니다. 원의 색상과 두께, 크기 변경이 가능하고 회전이 가능합니다. 회전을 하면 애니메이션 시작 위치를 변경할 수 있습니다. 전체 크기와 위치, 각도 변경이 우측 및 좌측에서 가능합니다. 숫자 및 외부 원 설정은 카운터 일과 동일하고 전체 크기, 위치, 각도 변경도 카운터 원과 동일합니다. 내부 원 색상과 투명도, 크기를 변경할 수 있습니다. 숫자 및 메인 원 설정은 카운터 원과 동일하고 전체 크기, 위치, 각도 변경도 카운터 원과 동일합니다. 베이스 원 색상과 두께를 변경할 수 있습니다. 모든 설정이 카운터 원과 동일합니다. 넘버의 스타트, 엔드, 폰트가 두 개씩 있는데 두 개를 동일하게 설정해 주셔야 됩니다. 그 외 모든 설정은 카운트 원과 동일합니다.
팔각형의 roundness를 조절할 수 있고 그 외 모든 설정은 카운트 원과 동일합니다. 팔각형 roundness 조절 외 모든 설정이 카운터 투와 동일합니다. 팔각형 roundness 조절 외 모든 설정이 카운트 쓰리와 동일합니다. 팔각형 roundness 조절 외 모든 설정이 카운트 포와 동일합니다. 팔각형 roundness 조절 외 모든 설정이 카운터 파이브와 동일합니다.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사용해보시고 피드백 주시면 업데이트하도록 하겠습니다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